안녕하세요. 오늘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가모라 히어로 팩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설명서, 카드팩 빼주시고 설명서 보겠습니다. 얘는 어그레션이랑 같이 들어있네요. 빨간색 포스터. 카드 보겠습니다. 먼저 가모라 히어로 카드, 가모라 전용 카드 15장, 그리고 aspect 카드, 회색 카드, 의무 카드와 네메시스 카드, 그리고 deck building용 카드. 그럼 가모라 히어로 카드부터 보겠습니다. 히어로 때 가모라, 일반 alter ego일 때도 가모라. 회복 능력은 3, 그리고 HP는 10, hand size는 6. 두 개의 능력이 있네요. 첫 번째 skill은 Skill Tactician. 이거는 이 deck building용 능력인데, 보통 deck을 만들 때 하나의 타입만 사용이 가능한데 가모라는 총 6장까지 공격이나 thwart 이벤트를 넣을 때 다른 타입의 카드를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노란색이나 초록색 또는 파란색을 넣어도 되고요. 총 6장까지. 그리고 다른 특수 능력은 제 deck 맨 위에 카드를 보고 그게 만약 attack이나 공격이나 저지 이벤트 카드면은 손으로 가져옵니다. 라운드당 한 번. 그리고 변신하면은 222, 공격력, HP는 10, hand size는 5, 또 두 개의 능력이 있네요. Guardian, 그리고 Finesse. 제가 공격 이벤트 카드를 플레이 한 후에 하면은 main scheme에서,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하나를 빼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ecision. 제가 저지 이벤트 카드를 플레이하면은 적 하나에게 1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 phase당 한 번씩. 각각 phase당 한 번씩. 그리고 가모라 전용 카드 15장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뷸라. 동료 코스트는 2, 2, 2, 2. 네뷸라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제 deck에서 공격이나 저지 카드, 이벤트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deck을 섞고요. 코스트 2치고는 되게 강력하네요.
다음 Acrobatic Move 이벤트 코스트는 0, Hero Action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근데 attack 이벤트니까 얘가 hero form일 때 사용하면은 2의 데미지를 주고 또 scheme 하나에서 저지 토큰 하나 빼낼 수 있죠. 그게 두 장. Cross Counter 이벤트 코스트는 1. 이건 attack, defense, thwart 세 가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Hero Interrupt, Attack, Defense, Thwart. 제가 데미지를 받을 때 아무 amount의 데미지를 받을 때 그 데미지에 3을 무시하고요. 3을 cancel하고 적 하나에게 1의 데미지, 그리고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하나 빼내기. 그런데 attack이랑 thwart가 있으니까 얘 효과가 발동해서 총 2의 데미지 주고 위협 토큰 2개를 빼낼 수 있는 거죠. 코스트 1짜리인데 엄청 좋네요. 그래서 이게 phase당 한 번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적이 공격할 때 이걸 사용하면은 데미지 3 무시하고 2의 데미지 주고 위협 토큰 2개 빼내고, 그게 2장. 다음 Set the Pace 이벤트 코스트 0. 이건 Thwart 이벤트입니다. 저지 이벤트. 그래서 위협 토큰 하나를 scheme에서 빼내주고, 그리고 얘 능력 발동해서 적 하나에게 1의 데미지 주고, 2장. Decisive Blow 이벤트 코스트는 2. 이건 attack 이벤트입니다. 적 하나에게 4의 데미지. 제가 만약 저지 이벤트 카드를 요번 턴에 플레이 했다면은, 요 카드를 플레이하기 전에, 그러면은 7의 데미지를 줍니다. 4 데미지 대신. 그리고 attack 이벤트니까 또 위협 토큰 하나를 빼내줄 수 있고요. 얘일 때. 다음 Forward Momentum 이벤트 코스트는 2. 이건 저지 이벤트. 3개의 위협 토큰을 scheme 하나에서 빼내줍니다. 근데 만약에 attack 이벤트 카드를 플레이 했었다면은 이번 턴에 3개 대신 5개를 빼내주고요. 그리고 또 능력 발동해서 공격 1, 데미지 1. 다음 Conditioning Room support 코스트는 1. 이건 일반일 때만 사용 가능하고요. 이걸 소진하면은 제 버림패 맨 아래에 있는 공격이나 저지 이벤트 카드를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1의 데미지를 회복하고요. 그게 한 장. 다음 Keen Instincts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1. 이건 resource입니다. 이걸 소진하면은 초록색 resource, 공격이나 저지 이벤트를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초록색 resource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두 장.
다음 Gamora Sword 업그레이드 cost는 3, Restricted. 공격 이벤트를 사용하면은 적 하나에게 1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또 딴 적이나 같은 적에게. 예, 가모라의 카드였고요. 다음 빨간색 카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Angela, Aldrif Odin's Daughter. 동료 cost는 0, 0, 2, 3. 엔젤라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encounter deck에서 10장의 카드를 보고 거기에 있는 minion을 플레이에 꺼내줍니다. 만약 꺼낼 수 없었다면, 그 10장 중에 minion이 없었다면은 엔젤라를 버려주고요. 그러니까 플레이 못하는 거죠. cost는 0이니까 그런 restriction이 있네요. 다음 클로버 이벤트 cost는 2, 공격 이벤트 적 하나에게 3의 데미지. 만약 이게 이번 턴에 처음에 플레이한 카드라면은 이거 플레이한 후에 다시 손으로 돌아옵니다. 그게 3장. 다음 Plan of Attack 이벤트 cost는 0. 제 deck 맨 위에 카드 4장을 봅니다. 만약 일반인일 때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4장 대신 7장을 보고요. 거기서 공격 이벤트 카드를 한 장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deck을 섞어주고요. 그게 3장. 옛날부터 있었던 카드죠. 어퍼컷 이벤트 cost는 3, 공격 이벤트 적 하나에게 5의 데미지. 그게 2장. 이제 얘 특수 룰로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다른 색 카드 이렇게 6장 있네요. 다음 First Hit 이벤트 cost는 1, 공격 이벤트 Hero Action villain에게 2의 데미지. 그러니까 제가 이걸 액션으로 사용하면은 2의 데미지를 줄 수 있고, 그 카운터로서 사용하면은 지금 minion이 저를 공격할 때 제가 데미지를 받기 전에 그 minion에게 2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럼 제가 먼저 죽일 수 있으면은 걔 공격은 들어오지 않는 거고요. 그게 3장. 다음 Impede 이벤트 cost는 2, 저지 이벤트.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 3개를 빼내줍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이번 턴 가장 처음에 플레이한 카드라면은 손으로 다시 돌아오고요. 카드가. 다음 Combat Training, 그것도 옛날에 있었던 카드죠. 업그레이드 cost는 2, 공격력 1 늘려줍니다. 하나씩밖에 가지고 있을 수 없고요. 두 장.
다음 God Slayer 이벤트 cost는 3, Weapon Restricted. 제 히어로가 일반 공격을 할 때, 그냥 이렇게 눕혀서 공격을 할 때, unique enemy를 공격할 때, 그러니까 이 별표 마크가 있는 적을 공격할 때, 그런데 빌런은 거의 언제나 이 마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가 아니라 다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빌런이나 이 unique enemy를 공격할 때 이걸 옆으로 소진하면은 공격력 2를 추가합니다. 다음 회색 카드 첫 번째는 드랙스, 동료 cost는 3, 1, 3, 4. 제가 guardian일 때만 플레이할 수 있고요. 드랙스는 minion을 공격 못합니다. 그러니까 빌런만 공격할 수 있는 <laughs> 동료네요. 한 장. 다음 Hit and Run 이벤트 cost는 3, 공격도 있고 저지도 있고, 그러니까 공격 이벤트, 저지 이벤트 두 개 다 됩니다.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2개 빼내기. 근데 가모라일 때는 3, 3이 되는 거죠. 3, 3이 아니라 2의 데미지 주고 또 다른 적에게 1의 데미지 줄 수 있고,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2개를 빼내고 또 다른 scheme에서 또 하나 또 빼낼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사용. 그게 3개. 그리고 resource 2개짜리가 이렇게 3개 들어있고요. 다음 의무 카드 Unfulfilled Destiny. 가모라에게 주고 Alter Ego form으로 변신할 수 있고요. Alter Ego form을 소진하면은 이 카드를 그냥 밖으로 빼내줄 수 있고, 또는 그냥 제 손에서 이벤트 카드 2장을 버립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버림패로 보내고요. 다음 네메시스 카드. 역시 네뷸라가 네메시스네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별표가 있는 게 unique enemy입니다. 그래서 네뷸라 minion 1, 2, 5, 얘는 반격 2가 있고요. 제가 공격할 때 얘가 저에게 2의 데미지를 주는 그런 키워드. 그리고 얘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만약 제가 동료 네뷸라를 갖고 있었으면은 얘를 버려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배신하는 거네요. <laughs> 보통 이렇게 unique 마크가 있는 게 플레이에 있으면은 다음 게 들어와도 다음에 들어오는 게 무시되는데 얘는 벌써 있는 걸 버려주고 얘가 새로 들어오네요.
그리고 side scheme Sibling Rivalry. Player other than Gamora cannot remove threat from. 이렇게 4개의 위협 토큰을 갖고 시작하는데 여기에 위협 토큰은 가모라만 빼낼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은 못하고요. 그리고 빌런 단계가 시작될 때 가모라에게 encounter 카드 한 장을 줍니다. 뒷면 encounter 카드를. 다음 In a Bind Attachment, 가모라에게 줍니다. 이 카드를. 그리고 이게 장착되어 있는 동안에는 이 가모라의 특수능력 요 칸이 그냥 아예 비어있다고 쳐줘야 합니다. 그리고 제 손에서 공격 이벤트 카드를 한 장 버리고 1의 데미지를 받으면은 이 카드를 버려줄 수 있고요. 다음 Waylay, Treachery. 이게 공격했을 때 Stun and Confuse Gamora. 그 가모라에게 stun과 confuse 상태를 걸어줍니다. 벌써 그 상태 이상을 갖고 있었으면은 카드 한 장을 또 뽑아주고요. 그게 두 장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모라 deck. 다음 deck building용 카드를 보겠습니다. 다음 deck building용 카드를 보겠습니다. Justice Guard, Pivotal Moment, 이벤트 cost는 2, 공격 이벤트고요. 빌런에게 2의 데미지. main scheme에 위협 토큰이 하나도 없으면 5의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게 3장. 다음 Comms Implant, 업그레이드 cost는 1, guardian 동료에게만 장착할 수 있고요. 동료당 하나씩만. 그리고 그 동료는 저지 1 추가하고 HP 1이 늘어납니다. 최대치가. 이렇게 3장. True Grit 이벤트 cost는 1, 저지 이벤트고요. 제가 적의 공격을 방어한 후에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main scheme에서, 잠시만요. Scheme 하나에서 그 히어로의, 그 카드의 저지 value만큼, 저지 숫자만큼 위협 토큰을 빼내줄 수 있습니다. 그게 3장. 그리고 옛날에 있었던 카드 Enhanced Reflexes, 업그레이드 cost는 2. 이거 플레이할 때 카운터 3개를 놓고 시작하고요. 이걸 소진하고 카운터 하나를 빼내면은 노란색 resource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3장. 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가모라 히어로 팩 unboxing이었습니다.